안녕하시죠? 원시인아빠 의장입니다. 그럼 계속해서 그 의정부의 배 좀 그 씨의 가족 사진 중에서 따님이 끝났고, 어, 이번에 사모님 그릴 거예요. 그릴 거예요. 어, 자, 역시 사모님 원 사진도 노출은 안 합니다. 본인이 원하시지 않으시니까 허락 없이 에, 노출할 수 없습니다. 사진은. 네, 우리 배 사장님의 사모님이신데 저도 잘 알죠. 음, 젊은 시절이 있었고 누구에게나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. 지금은 나이가 중, 중후하게 되셨고 세상살이 잘 아실 만한 나이가 되셨습니다. 쉽게 말해서 어른이 되셨다는 거죠. <laughs> 어른이십니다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. 우리 젊은 시절에 있을 때는 참 즐겁게 잘 지냈던 분이죠. 음, 세월은 언제나 변하게 돼 있습니다. 나이 들게 돼 있고, 그렇죠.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. 평범, 공평하게 먹죠. 누구는 먹고 누구는 안 먹고 그런 거 없어요. 공평하게 나이를 먹습니다. 그런 건 참 공평한데 다른 건 좀 불공평한 게 많아도 나이 먹는 거 하나만은 공평하게 먹더라고요. <laughs> 전 나이 먹기 싫은데도 억지로 저부터 한 살 먹어가지고 아, 지금 나이가 아주 많아져 버렸어요. 이분은 유난히 그 전에도 콧날이 아주 오똑하셨어요. 아, 누가 보면은 음, 코 정형수술했다고 할 정도로 아주 완벽한 코를 갖고 계십니다. 음, 그것도 복이죠. 그것도 복입니다. 사람이 복이 참 많아요. 이가, 이가 골고루 골고루 돼 있어도 복이고, 턱부터 해야 되겠어요. 턱, 요 정도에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요 정도네요. 음, 귀걸이가 땡그랗게 붙어 있고요. 약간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네. 머리 미장원에서 하셨나 보다. 미장원에서 머리 하셨구나. 이거 무슨 머리라고 합니까? 이거 아주 가닥가닥 돼가지고, 음, 무슨, 음, 어느 분 뭐 결혼식에 참석하시느라고 한 건지, 아무튼 머리를 미장원에서 어, 맞춘 머리입니다. 아주 머리가 복잡하네요. 딱 먼저 여기서 앞머리를 샥 이렇게 했고요. 두, 이 두 가닥으로 이렇게 했네요. 와, 그냥 보통 머리가 아니었네요. 그냥 보통으로 시시하게 생각했다가 아니네요. 여기 또 귀걸이도 띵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. 야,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딱 돼 있고요. 와, 이 진주 목걸이입니까? 목걸이 아주 좋습니다. 목걸이가 이렇게 다 되는데, 고요. 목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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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걸이. 진주 목걸이에요? 아, 귀부인 스타일입니다. 여기서 이제 머리 가닥이, 여기는 머리 가닥이 이렇게 넘어갔어요.
야, 재밌는 머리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넘어갔어요. 돼 있고, 여기는 또 가닥으로 어떻게 된 겁니까? 이거 잘 안 보이네요. 요렇게 또 넘어갔네요. 머리카락이. 이야, 희한한 머리카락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닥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앞머리를 이렇게 나옵니다. 이야, 대단히 멋있는 머리입니다. 그 미장원에서 아주 기술 좋게 하셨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요만큼 해서 한, 한 결이 여기서 또 이렇게 돼 있고요. 두 번째 결이 여기서 이렇게, 음, 여기 이제 진한 부분이고, 두 번째 결이 여기서 곧바로 여기까지 내려오네요. 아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제야 이제 머리 결이 끝났어요. 그럼 이제 여기서 굵은 선을 넣어야 되겠죠. 짠! 뽑아서 굵은 선 넣습니다. 아, 머리, 그 얼굴 그린 것보다 머리 그리는데 더 시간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네, 싹, 싹 됐고, 여기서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한번 멈추고 이렇게 되고, 여기도 또 한 칸이 이렇게 돼서 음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 무슨 머리라고, 공중머리도 아니고 <laughs> 어렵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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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통 앞에서 부리치는 머리 됐고, 여기서는 한 가닥이 여기서부터 뭉쳐서 이렇게 내려서 한 가닥입니다. 이게 한 뭉치, 한 뭉치에서 음, 이게 무슨 머리인지 저는 어렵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한 뭉치 있습니다. 가닥가닥 되어 있습니다. 실타래처럼 엉켜 있네요. 엉킨 게 아니라 뭐라 그러죠? 이만큼 한 겹, 두 겹, 세 겹. 이야, 머리 한번 복잡하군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역시 여자분들은 그 머리 하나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. 그런 거 비하면 이제 남자들은 좀 편한 편이에요. 음, 대충 그냥 머리 후다닥 검둥개 목욕 갚듯이 탁 끝내고서 그냥 갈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여자분들은 어디, 어, 참석하고 그러시려면은 한참 뭐 많이 꾸미고 바르시고, 어, 그러죠. 그런 면에 비해서 남자들이 좀 편하긴 한데, 그래도 어디 가든지 무슨 옷이라든가 뭐 하다못해 구두, 뭐 장갑 이런 거 전부, 어, 여자분들 거는 다 이쁘고 잘 만들었어요. 근데 남자분들 거는 그냥 거의 다 대충대충 그냥 신발은 그냥 발에 꽂으면 되고 뭐 옷은 그냥 뜨뜻하기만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신경을 좀 안 써줬어요. 사람들이, 모든 사람들이 좀 여자분들에게만은 신경 쓰고 모든 생산 같은 것도 그래요. 남자분, 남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내가 남자라 그런지 상당히 좀 불평이 좀 있, 불평 좀 해봤어요. <sighs> 여기 원래 여자분들은 꼭 이 부분에다가, 아, 여기 볼타구니 옆선을, 어, 그리는 거를 좋아 안 하고, 그리면 확실히 좀 달라져요. 사진상에서는 뭐 상관이 없는데, 에, 이 그림 그릴 때는 이빨하고 그, 그 볼 옆에 선은 항상 조심해서 그려야, 꼭 그리지, 그려야 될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약, 어, 빼는 게 좋, 좋았죠. 음, 나나나나. 짠짠짠 해야 되겠죠? 네. 우리 의정부의 거장 배 사장님의 사모님이십니다. 자, 광이 더 잘 나겠네요. 짠짠짠 광 납니다. 짠짠짠 짠짠짠짠. 와, 광 많이 납니다.
예, 광이 엄청납니다. 음, 네. 음, 미인이십니다. 저도 기억해요. 미인이라는 거. 전부터 젊었을 때부터 미인이셨습니다. 지금 나이 들으셔도 미인이십니다. 예, 뚜껑이 또 어디로 갔나요? 아, 뚜껑이 어디로 갔느냐 찾아라. 아유, 나중에 찾기로 하고요. 네, 그러면 일단 여기서 재정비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